안녕하세요. 퐁당퐁당 보물샘입니다. 지철사와 비즈를 사용해서 작은 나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필요한 재료입니다. 지철사에 삼 밀리미터 cat's eye와 극대 시드 비즈를 끼워서 나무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미니 화분에 클레이를 채워서 나무를 고정시켜 줍니다. ip사귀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지철사에 cat's eye 세 개와 극대 시드 비즈 네 개를 끼워주는데요. 이때 시드 비즈부터 교대로 끼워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일곱 개의 비즈가 사용됩니다. 사용되는 비즈 개수뿐만 아니라 끼우는 순서에 유의해서 ip사귀를 만듭니다. 지철사 한 개에 세 개의 ip사귀가 만들어집니다. ip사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철사의 시드 비즈부터 순서대로 일곱 개의 비즈를 끼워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일곱 개의 비즈를 끼웠고요.
비즈를 가운데로 이동시켜서 지철사의 양쪽 길이를 같은 길이로 맞춰줍니다. 양 끝의 시드 비즈를 모아주면 ip사귀가 완성됩니다. ip사귀 아래에 일 센티미터 정도의 줄기를 만들어줍니다. 지철사를 꼬아주면 줄기가 완성이 되고요. 첫 번째 줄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ip사귀를 만들어줍니다. 첫 번째 ip사귀를 만들었을 때와 동일한 방법으로 일곱 개의 비즈를 끼워줍니다. 두 번째 줄기는 첫 번째 줄기와 방금 만든 두 번째 ip사귀 사이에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줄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첫 번째 줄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남겨둔 상태에서 ip사귀를 완성하고 이어서 두 번째 줄기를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줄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줄기와 두 번째 줄기가 만나게 된 모양인데요. 그 아래로 세 번째 줄기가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 가지를 건너뛰게 되면 세 개의 잎사귀가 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잊지 않고 세 번째 줄기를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잎사귀를 만들어줍니다. 긴 길이의 지철사로 세 번째 잎사귀를 만들어줍니다. 시드 비즈부터 일곱 개의 비즈를 교대로 끼워줍니다. 네 번째 줄기는 방금 만든 세 번째 잎사귀와 세 번째 줄기 사이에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세 번째 줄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놓고 잎사귀를 만든 후에 네 번째 줄기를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줄기 아래에 다섯 번째 줄기를 만들어 주시면 하나의 가지가 완성됩니다. 하나의 지철사로 잎사귀 세 개로 이루어진 가지 하나씩을 만들 수 있는데요. 가지들이 모여서 더 큰 가지가 될 수 있도록 마지막 다섯 번째 줄기를 잊지 않고 꼭 만들어줍니다. 나뭇가지를 만드는 방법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잎사귀입니다. 잎사귀 아래에 첫 번째 줄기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잎사귀 아래에 두 번째 줄기를 만들어줍니다.
줄기를 만들기 위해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떨어뜨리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열매가 두 번째 열매의 아래로 연결되도록 세 번째 줄기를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열매를 만드실 때는 지철사의 길게 남아있는 부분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 잎사귀 아래에 네 번째 줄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남겨놓고 잎사귀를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줄기를 만든 후에 잊지 말고 다섯 번째 줄기까지 완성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필요한 만큼의 나뭇가지를 만들어줍니다. 나뭇가지를 연결해서 나무 모양을 만들어 줄 텐데요.
나뭇가지와 또 다른 나뭇가지를 연결해서 더 큰 나무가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나뭇가지를 연결할 때마다 새로운 줄기를 만들어주고 추가로 연결하면 됩니다. 나뭇가지를 연결해서 더 큰 나뭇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철사를 꼬아서 새로운 줄기가 만들어지면서 나뭇가지가 연결이 되는데요. 이때 지철사의 양 끝을 V자로 벌린 상태로 꼬아주면 조금 더 편하게 줄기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윗부분의 줄기가 꼬아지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새로운 줄기가 만들어집니다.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나뭇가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윗부분의 줄기가 꼬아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나뭇가지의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한 개짜리 나뭇가지이고요. 두 개가 연결된 나뭇가지입니다. 그리고 두 개가 연결된 나뭇가지끼리 또다시 연결해서 네 개로 연결된 나뭇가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뭇가지를 연결할 때마다 잎사귀는 풍성해지는데 어, 줄기가 생각보다 두께감이 부족하다면 새로운 줄기를 만들 때 지철사만 추가해서 두꺼운 줄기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줄기가 감아지는 방향에 맞춰서 지철사를 꼬아줍니다. 특히나 나무의 아랫부분은 두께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철사를 추가해서 두께감을 표현해 줍니다.
완성된 나무를 미니 화분에 심어 줄 건데요. 남은 지철사를 잘라내도 되지만 보시는 것처럼 동그랗게 말아서 심게 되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미니 화분에 클레이를 채워줍니다. 화분을 채울 때 볼클레이를 사용하게 되면 오돌토돌한 느낌을 살릴 수 있습니다. 볼클레이가 끈적이기 때문에 손에 잘 들러붙게 되는데요. 손에 들러붙지 않고 클레이가 잘 뭉쳐질 수 있을 때까지 고루 잘 섞어줍니다. 클레이로 마무리하기 전에 어, 혹시 나무의 높이를 다시 조정하거나 모양을 바꿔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무의 모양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무리하게 나무 모양을 바꾸다 보면 금속이기 때문에 어, 지철사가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조심해서 나무 모양을 손봐줍니다. 화분 안쪽의 표시선까지 클레이를 채워서 미니 분재를 완성합니다. 벚꽃나무를 닮은 미니 분재가 완성되었습니다. 비즈 색깔을 달리하거나 줄기를 연결할 때의 모양을 바꿔서 다양한 나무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